안녕하세요. 중고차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100만원대 가솔린 차량 총 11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100만원대 시리즈로 가고 있는데요. 120만원 특집, 100만원 디젤 특집, 100만원 가스 특집, 오늘은 100만원 휘발유 특집입니다. 지금 싼 차 위주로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왜냐하면 싼 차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구독자 연령층을 제가 조금 좀 봤는데요. 가장 많은 연령층이 40대 중반에서 50대 중반. 여기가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50대 중반에서 60대 중반 이렇게 가는데, 40대 중반에서 50대 중반이면 제 또래 좀 저도 이제 40대 중반에서 후반으로 넘어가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제 연배나 저보다 조금 윗선에서 저희 형님뻘이나 그 위쪽 그런 정도의 분들이 많이 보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좋아하는 차종 위주로 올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차들도 이제 몇 대씩 놓고 있고, 이제 아반떼나 K3나 이 준중형급 차들도 사실은 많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거의 소형차급, 준중형차급, 그 다음에 경차급은 많이 찾질 않아요. 그래서 계약률도 많이 낮고, 오히려 이제 쏘나타급 이상, 그랜저나 지금 보고 계신 오피러스나, 그러니까 준대형 이상, 대형차급 이런 차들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차 위주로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나 이제 이런 싼 차 말고 비싸고 연식 좋고 키로수 짧고 수입차도 있고 좋은 차 많이 있습니다. 워낙에 100만 전화해서 100만 원짜리 있어요? 200만 원짜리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컨셉을 이렇게 좀 100만 원대로 잡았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런 싼 차들은 가져가서 정비를 하시면서 타셔야 되는 차량들입니다. 정비가 다 되어 있지 않아요. 상품화가 다 되어 있지 않아요. 그리고 하자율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저렴한 만큼 가져가서 정비비를 어느 정도 투자를 하시고요. 이렇게 100만원대, 200만원대 차들은 제가 하자 처리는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단 근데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은 성능보험료를 내시고 성능보험을 몇만 원 정도 내세요. 구매하시면서. 그러면 한 달 2,000킬로, 한 달 2,000킬로 동안에 엔진 미션 포함해서 주요 부품들 한 100여 가지 이상 그런 품목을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참고적으로 저희 사무실 차들은 KB손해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보증을 저희가 해드리는 게 아니라 KB손해보험에서 보증을 해드리는 그런 차들입니다. 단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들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순서대로 뉴 오피러스, 그 다음에 뉴 체어맨, 그랜져 TG, 뉴 SM5, 그 다음 뉴 SM5, 뉴 임프, 그 다음에 NF 쏘나타, 투스카니, 라세티, 그 다음에 SM7, 그 다음 뉴 SM3, 그 다음 뉴 아반떼 XD. 11대 순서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는 자, 뉴 오피러스 GH270 차량이죠. 그 다음에 은색으로 되어 있어요. 은색 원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07년식 17만 킬로대, 판매 금액은 190만 원입니다. 190만 원에 지금 보고 계신 차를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예. 옛날에 정말 고급차였어요. 예. 정말. 예. 근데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예. 6기통, 6기통 엔진이고요. 자, 이렇게 고급차였죠. 정말. 지금 봐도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고급스럽고 고급가고요. 190만 원입니다. 190만 원이고, 교환 부위가 있죠. X 표시 교환 부위가 있고요. 자, 미세누유가 3개 정도 있습니다. 예. 미세누유 감안하시고 가져가셔서 구매해서 타셔야 되고요. 이런 누유 수리까지 한다 그러면 200만 원 중반대 이렇게 간다고 보셔야 됩니다. 예. 완벽하게 상품화가 된다 그러면 금액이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190만 원에 판매해드리는 차량이었고요. 자, 두 번째 보실 차량은 자, 쌍용 뉴 체어맨 600S 마제스티 등급 차량이고요. 04년식 20만 킬로대, 20만 킬로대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190만 원입니다. 190만 원에 뉴 체어맨 600S 마제스티 등급 차량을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뭐 정말 고급차고 <laughs> 사장님, 회장님들이 타던 차예요. 오래되다 보니까 금액도 저렴하고 이제 뭐 부담 없이 저희 같은 서민들도 부담 없이 탈 수가 있는 차죠. 보세요. 실내 보세요. 얼마나 고급스럽습니까? 예, 그죠? 시트 상태 좋고요. 뭐 이런 우드 그레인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 보시면 아주 깜짝 놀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 체어맨 차량이고요. 600S 마제스티 등급 차량. 자, 본네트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에요. 예, 미세누유 2개 있고요. 자, 이 차량 190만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이었고요. 자, 세 번째 보실 차량은 그랜저, 뭐니 뭐니 해도 그랜저죠. 06년식, 06년식 34만 킬로대, 주행거리 많아요. 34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그랜저 TG270, 140만원입니다. 140만원. 예, 140만원. 그죠? 깨끗합니다. 자, 검정색, 뭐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좋고요. 예, 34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요거 잘못 나왔네요. 요거 지금 가스차인데, 지금 휘발유로 나왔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 가스 버튼이 있고요. 예, 그죠? 가스 버튼이 있습니다. 예, 휠 타이어 아주 좋고요. 자, 뒤쪽에, 예, 이렇게, 부식하고, 판금 부위가 있고요. 누유가 좀 있고요. 자, 되어 있습니다. 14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그랜저 TG 차량이었습니다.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자, 뉴 SM5, 05년식, 주행거리가 11만 킬로네요. 11만 킬로대. 판매 금액은 150만원. 150만원이고요. 색상은 명은색, 은하색, 이거 뭐냐면 약간 하늘빛 나는 밝은 계열의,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상태 깨끗합니다. 그죠? 11만 킬로대 주행거리 좋고요. 실내 상태 좋고요. 그리고 내구성 좋고요. 잔고장 잘 없습니다. 그리고 승차감 묵직하고 좋습니다. 자, 쪽에 보시면, 뒤쪽에 판금 및 교환 및 뒤쪽에 조금 뭐 사고가 좀 있었네요. 그죠? 예, 아쉽게도, 예, 미세누유 하나 있고요. 150만원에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SM5 차량이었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SM5 뉴 임프, 예, 그 다음 모델인데요. 이 차량은 옵션 등급이 좋습니다. 지금 뭐 LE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아주 차량 상태 아주 깔끔하네요. 그죠?
지금 09년식 18만 킬로대, 판매 금액은 199만 원입니다. 199만 원. 예. 뭐 옵션도 좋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 뭐 후방 카메라 있고, 뭐 내비게이션 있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시트 상태 좋고요. 그죠? 차량 상태 좋습니다. 자, 메모리 열선, 내비 상태 채광, 교환 부위, 그리고 쪼로록 왼쪽 오른쪽 교환 부위 쪼로록 있고요. 자, 미세누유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지금 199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자, NF 쏘나타 2.0 엘레강스 모델이고요. 05년식. 키로수 좋네요. 9만 킬로대, 05년식 9만 킬로대 차량이고요. 판매금 199만 원입니다. 199만 원에 NF 쏘나타. 실내 베이지 톤 전동 시트 있고요. 깨끗합니다. 예. 93,000 킬로. 핸들 이렇게 우드 그레인이, 이게 우드가 들어가 있으면 저는 좀 좋더라고요. 우드 들어가 있고 이렇게 가죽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참 좋더라고요. 예, 시트 뒤쪽 시트 상태도 좋고요. 엔진룸 깨끗하고요. 키로수가 좋으면 확실히 이런 실내 내장재라든지 이런 차량 상태가 비교적 좋습니다. 키로수가 좋은 차들이 비교적. 예. 자, 앞쪽에 교환 부위가 있고요. 자, 미세누유 하나 있습니다. 이 차량 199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9만원에 NF 쏘나타를 판매해 드리고 있고요. 자, 이 차량은 투스카니 오랜만에 소개를 해 드리는데요. 자, 검정색 투스카니, 아주 젊은이들의 로망이었던 차량이죠. GT 모델이고요. 05년식 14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판매 금액은 190만원, 190만원에 투스카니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4만 킬로대 190만원 투스카니 차량 아주 좋습니다. 저도 이런 쿠페형 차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뭐 티브론도 타고 제네시스 쿠페도 타고 뭐 이런 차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좀 나이가 먹다 보니 조금 뭐 아직도 이런 차 보면 좀 멋있어요, 솔직히. 네, 좀 탈 용기는 좀 안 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좀 보기만 하고 있고 눈팅만 하고 있습니다. 자, 교환 부위 2개 있는 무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미세누유 2개 있고요. 저렴하게 차량 구매해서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네, 투스카니 190만원에 판매해드린 차량이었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라세티 0.6 플래티넘 등급 차량이고요. 07년식 08년형 6만 킬로, 6만 킬로. 키로수가 좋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6만 킬로대 170만원에 보고 계신 차량 6만 킬로짜리 170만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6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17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라세티 0.6 휘발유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교환 부위 휀다 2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와, 누유가 없네요. 이런 차 가져가시면 뭐 실컷 오랫동안 타실 수 있겠죠. 예. 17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SM7 2.3 LE 등급 차량입니다. 예, LE 등급이고요. 05년식 역시 키로수 좋습니다. 11만 킬로대, 05년식 11만 킬로대. 이 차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은 180만원. 180만원입니다. <laughs> 자, 검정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LE 등급. 아주 차가 굉장히 널찍하고 큼직하고 시원시원합니다. 예, 승차감 좋고요. 뭐 가죽 시트, 가죽 상태, 가죽도 아주 고급스럽고요. 예. 자, 전동 시트 있고요. 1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절충 불가고요. 예. 예. 완무야, 완무. 예. 미세누유 2개 있는 완무. 이 차량 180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실 차량은 자, 뉴 SM3 1.6 모델이고요. 08년식 이 차량 놀라지 마십시오. 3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3만 킬로, 예, 키로수 보증해 드리고요. 3만 킬로대 08년식 뉴 SM3 차량을 199만원에 199만원에 판매드립니다. 3만 킬로 실주행거리 맞고요. 참고적으로 저는 이 초기형 삼성차를 좋아합니다. SM3도 마찬가지고요. 아주 묵직하고 튼튼하고, 잔고장 없고 명차입니다. 명차 정말로. 금액도 현대기아차 대비해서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가 있고 33,000km 주행했고요. 자, 뒤쪽에 이제 백판은 교환이 들어가 있다고 나와 있죠. 뒤쪽에 교환 부위 이렇게 있습니다. 누유였고요. 자, 연비 좋고, 금액 좋고, 키로수 좋고, 차 튼튼하고 아주 좋은 차 지금 뉴 SM3 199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9만원이고요. 자, 마지막 보실 차량, 자, 아반떼 XD 1.6 디럭스 등급 모델이고요. 자, 흰색이라 깔끔하고요. 06년식 <laughs> 키로수 역시 좋습니다. 8만 킬로. 8만 킬로 주행한 짧은 키로수 차량이고요. 옆쪽에 사고는 조금 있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 199만원, 199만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만 킬로 살짝 넘었죠. 자, 준중형차, 대표적인 준중형차 아반떼 XD고요. 자, 실내 내장재 아주 깨끗합니다. 자, 짧은 주행거리 코드 금액이고요. 43분에 지금 뭐 다 괜찮은데 이쪽 운전석 쪽에 교환이 쪼르르륵 있어요. 뭐 누가 긁고 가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에 뭐 이렇게 뭐 간단한 접촉 사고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무튼 운전석 쪽에 교환 부위는 쭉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누유는 없고요. 아, 미세누유 하나 있네요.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고요. 자, 이 차량 199만원에 아반떼 XD 차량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100만원대 휘발유 차량 11대를 소개해 드렸고요.
저렴한 차 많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들 금액 대비해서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단 하자가 발생이 될 수가 있고요. 중고차는 하자 발생이 무조건 있어요. 단 이제 이 차들은 하자 발생 시 하자 처리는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 차 보러 오는 거 적극 환영하고요. 전화문의 상담 환영합니다. 단 차를 보시기 위해서는 저희와 미리 사전에 전화 예약 후에 오셔야 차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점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좀 중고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소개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지금 중고차 가격이 가장 싼 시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요. 해 바뀌면은 금액이 또 좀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 사셔야 아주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중고차 김성광으로 오시고요. 저희가 아니더라도 중고차는 인증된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